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신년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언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역사적인 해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안양읍이 안양시로 승격된 지 오십 주년이 되는 해이자 미래 백 년의 초석을 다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안양 성장의 오십 년, 비상하는 백 년, 우리 안양시 승격 오십 년 기념 슬로건입니다. 지난 오십 년간 안양시의 비약적인 성장, 그리고 미래 백 년을 향해 더욱 높이 비상하겠다는 의지와 비전을 담았습니다. 올 한 해 지나온 역사의 순간을 되돌아보고 시민 화합을 도모하여 이천이십삼 년을 더 크게 도약하는 원년으로 삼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해부터 이어진 고물가와 고금리의 영향으로 민생경제의 어려움이 지속되고 코로나십구는 여전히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위기는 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면한 상황이 아닌 어려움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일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이기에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다가오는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주요 성과, 수상 및 응모 채택, 이천이십삼 년 시정운영 계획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정 전반에 시민 참여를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삼 개 분과 사십오 명으로 구성된 시민참여위원회를 총 사십오 회 운영하였으며 미래비전 특별위원회 더 행복한 안양기억단 운영으로 민선 팔 기 시정방침과 공약 백육십일 건을 시민과 함께 확정하는 등 열린 시정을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전문가, 시민, 시의원, 공무원 등으로 구성된 동반성장추진위원회가 출범하여 민선 팔 기 핵심 공약인 시청사 부지 미래선도 글로벌 기업 유치 준비도 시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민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만한 현장 시정실 운영으로 시민소통 백육십이 회, 현장 방문 사십팔 회를 실시하여 시민과 직접 소통하였으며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시민과 실시간 양방향 소통하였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에스엔에스 대상과 올해 에스엔에스 유튜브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소통 분야에서 다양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에게 두 차례에 걸쳐 사만 육천여 개소에 재난지원금 이백팔십삼억 원을 지급하여 위기 극복을 지원하였으며 연중 안양사랑페이 특별할인 십 퍼센트를 지원하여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견인차 역할을 하였습니다. 평촌 일 번가 고객지원센터를 설치하고 안양 가구단지와 아크로상가 두 개 상권을 골목 상-, 상점으로 지정하여 지역 상권 활성화를 도모하였습니다. 시민을 지키는 안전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지난해는 팔십 년 만에 폭우로 예기치 않은 수해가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치수 티에프를 구성하고 도시 침수 예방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였습니다. 배수펌프 설치, 하천정비 사업 등 이천삼십 년까지 총 십사 개 사업에 구백팔십사억 원을 투입하여 도시 침수 예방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급성 심정지 환자의 골든타임 확보를 위해 자동 심장충격기 삼십구 대를 설치하고 아이오티를 통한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성범죄, 데이트 폭력 등 각종 범죄 예방을 위한 안전폴리스 사업을 추진하여 안심비상벨, 안심거울길, 도로표지병 등을 설치하였습니다. 스마트 안양을 실현하였습니다. 인구, 민원, 경제, 환경 등 공공 및 민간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구축하여 데이터 기반의 첨단과학 행정을 구현하였습니다. 공공무선 인터넷 서비스를 공원, 관광지 등에 대폭 확충하였고 우리시의 대표적인 우수사례인 스마트폰 안전귀가 서비스는 구리시, 화성시 등에 추가 보고하여 경기도 내 십팔 개 도시로 확대되었으며 시민들의 자발적인 재활용 문화 활-, 형성을 위해 캔, 페트, 에이아이 자원 회수기 기기를 전국 최다인 백 대를 설치하여 사백사십 톤의 자원을 수거하였습니다. 시민복지를 증진하였습니다. 민선 오기 재임시 화성시에 제안한 공동형 장사시설 건립이 우여곡절 끝에 함백산 추모공원이라는 결실을 맺어 이제는 시민들이 가까운 거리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장례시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오천백칠십구 명의 시민들이 이용하여 구십삼 점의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특히 코로나십구로 사망자가 폭증했을 당시 장례 편의를 제공하여 시민들의 슬픔을 조금이나마 위로해 드렸습니다. 또한 노동인권 향상을 위해 사단법인 노동인권센터를 전국 최초로 개설하였고 국공립 어린이집 오 개소를 신규 개원하여 쾌적한 보육 환경을 제공하였으며 이동노동자 쉼터를 조성하여 배달, 대리운전 등 이동노동자들의 열악한 노동환경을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쾌적한 도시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안양 팔동, 박달 일동, 석수 이동을 대상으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하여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생활 인프라를 확충하였으며 안양 삼동 양지마을 일원은 전국 최초로 주거재생혁신지구 국가시범지구로 지정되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공공주택 및 생활 에스오씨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인곡공원 일 단계 사업 준공으로 시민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하였으며 비산교, 안양대교, 비산골의 경관조명을 설치하여 특색 있는 도시경관을 연출하였습니다. 시민수관을 해결하였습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 년 정부의 일방적인 안양교도소 재건축 추진을 막아내고 안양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부지를 지켜냈습니다. 그 결실로 지난해 팔월 법무부와 업무 협약을 통해 안양교도소 이전 사업을 본 궤도에 올려놨습니다. 또한 각고의 노력 끝에 안양의 흉물, 안양역 앞 이십사 년간 방치된 건축물의 해체 작업에 착수하여 시민 여러분의 오랜 염원을 이루었으며 산업통상자원부 공모사업 산업혁신 기반 구축 사업에 선정되어 엑스알 광학부품 모듈 시범생산 거점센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적극적인 기업 유치 활동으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신속 항원 진단키트 제조기업 휴마시스를 안양시에 유치하였습니다. 휴마시스는 지난해 상반기 매출액만 사천사백이십일억 원으로 올 하반기 안양 이전이, 이전이 완료되면 안양 내 매출액 일 위 기업이 될 전망이며 지방 세수 증대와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명실상부한 혁신도시로 우뚝 섰습니다. 수질오염 종량제 오 개시 갈등 해결을 통해 적극행정 우수사례 경진대회 대통령상을 수상하였고 병원 내 멸균 분쇄시설 설치를 현실화해 지방경제 혁신경진대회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으며 행정안전부 지방자치단체 혁신평가에서는 오 년 연속으로 우수기관에 선정되어 혁신도시다운 성과를 이어갔습니다. 에프씨 안양이 창단 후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아쉽게도 일부 리그로 승격되지 못했지만 승강프로 F에 진출하여 이제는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축구단으로 일부 리그 진출을 바라볼 만큼 명문구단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또한 여성 역량 강화, 여성안전정책 등 여성 친화정책에 주력한 결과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여성가족부 여성친화도시로 지정되었으며 전국 최고 수준의 교육경비 지원을 통해 교육부 미래교육지구에 이 년 연속 지정되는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이 밖에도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 청년 출하 헌정 대상 등 육십육 건의 수상과 백사 건의 응모 채택으로 삼십칠억 원의 재정 인센티브를 확보하여 안양시의 위상을 한껏 드높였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시민 여러분과 공직자들 함께 이룬 자랑스러운 성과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주요 성과와 수상 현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지난해 칠월 일일 민선 팔 기 시장으로 취임하여, 취임하며 시정 목표인 시민과 함께하는 스마트 행복도시 안양을 이끌 오 대 시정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 올해는 오 대 시정 비전을 중심으로 민선 팔 기 시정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올해 시정 운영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다같이 성장하는 미래도시 안양을 만들겠습니다. 안양시는 더 이상 성장이 정체된 도시가 아닙니다. 미래를 위한 준비를 충실히 해왔기에 희망찬 내일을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해 미국 서부 첨단기업 도시 출장을 다녀와 미래 안양을 위한 구체적인 설계를 하였습니다. 바로 케이 삼십칠 플러스 벨트입니다. K는 안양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도시를, 삼십칠은 미국 실리콘밸리와 같은 이도에 있는 안양의 이도입니다. 동쪽으로는 정보기술 기업 중심지인 성남 판교, 서쪽으로는 바이오 산업도시 송도를 연결하는 첨단기업의 미래선도산업벨트 구축을 의미합니다. 우선 기본 구상 용역을 통해 시청사 부지 미래선도 글로벌 기업 유치 최적화 방안에 대한 청사진 제시하겠습니다. 지난해 팔월 법무부와의 업무 협약으로 첫발을 내디딘 안양교도소 이전 사업은 문화 녹색공간으로 조성되도록 관계기관과 지속적으로 협의하겠습니다. 박달 스마트밸리는 사업 범위를 확대하여 박달 스마트시티로 첨단 산업, 문화, 친환경 주거단지 등 복합 자족도시로 조성하고 청년들의 주거, 문화, 일자리 등을 위한 인덕원 청년 스마트타운 조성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안양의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광역철도망을 확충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마스터플랜과 연계한 신도시 정비기본계획을 공동 수립하여 평촌 신도시에 대한 체계적인 정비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모든 길은 안양으로 통합니다. 지티엑스 신호선과 올곧 판교선, 인덕원 동탄선, 신안산선 등 기존 계획된 철도망 조기에 완공될수록 신속히 추진하고 인천 이 호선, 위례과천선, 서울 서부선, 광명 시흥선이 안양으로 연장될 수 있도록 안양권 신구철도망 구축 계획도 마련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겠습니다. 아이오티 경기 거점센터를 올해 십이월까지 준공하여 우리시 스마트 도시통합센터를 이전하고 안전, 교통, 환경, 복지 등 아이오티 공공서비스 연계를 통합하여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스마트시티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스마트 스쿨존 안전 시스템 등 에이아이 기반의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적극 도입하여 지능형 교통체계를 확대 구축하고 이천이십사 년 전국 최초 자율주행 대중교통 운영을 목표로 스마트 도로 인프라, 관제센터, 테스트랩 구축 등 자율주행 서비스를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하겠습니다. 둘째, 민생우선 경제중심도시 안양을 만들겠습니다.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일자리 지원에 집중하겠습니다. 청년 취업을 위한 구직 상담, 교육, 사후관리까지 단계별 취업 지원을 위한 청년 안정 취업학교를 운영하고 신중년은 취업훈련부터 일자리 사회공헌 활동까지 차별화된 특화 사업을 운영하겠습니다. 어르신 맞춤형 일자리는 사천이백삼 명 규모로 확대할 계획이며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일자리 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특례보증 한도를 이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확대하고 유망 창업기업의 기술개발 지원도 오천만 원으로 확대할 계획이며 제품 디자인, 개발비 지원 등을 통해 기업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겠습니다. 노동자의 복지 증진을 위해 중소기업 노동자 기숙사 임차비를 연 최대 십 개월까지 지원하고 노동인권센터를 통해 지역 내 노동 취약계층을 위한 상담, 교육, 홍보 사업을 추진하여 노동자의 인권보호와 권익 증진에도 기여하겠습니다. 지역경제 기반을 탄탄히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에 대한 규제와 애로사항을 발굴 처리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실시하여 특례보증과 이자차액 보전, 경영환경 개선을 지원하겠습니다. 안양 일 번가 일대 상권을 대상으로 지속가능한 상권 활성화 방안 용역을 추진하고 골목형 상점가 추가 지정, 상권 바우처 사업 등으로 소상공인을 보호하고 지역 상권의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셋째, 더불어 행복한 교육복지도시 안양을 만들겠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스타 조규성 선수는 안양이 키워낸 대표적인 인재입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다 안양공고와 에프씨안을 거치며 크게 성장해 이제는 국가대표로서 세계 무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피겨스케이팅 세계 주니어 그랑프리에서 최연소 메달을 획득한 김주재 선수를 비롯해 베이징 동계올림픽 스타 황대헌, 서희민, 김민석 선수는 안양시의 장학생이자 자랑스러운 안양의 아들, 딸들입니다. 이러한 인재를 지속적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미래 세대의 꿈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학교와 마을의 동행, 꿈과 삶을 잇는 미래교육 안양을 위해 지역교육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우수 모델을 개발하여 미래교육지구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겠습니다. 또한 특별교실 및 체육시설에 먼지 청소비와 공기청정기 임대비를 지원하여 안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초등학교 경제, 금융교육 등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만원 어린이도서관과 거점별 청소년 문화센터를 건립하여 청소년의 문화 인프라도 확충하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저출산 극복을 위해 출산지원금을 두 배 인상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는 전국 대도시로서는 최초의 사례로 첫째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으로, 둘째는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으로, 셋째 이상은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대폭 인상하여 출산가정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아동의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보호 시책으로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추진할 계획이며 이십사 시 시간제 어린이집을 만안구에 추가 지정하고 어린이집 안전공제 공제료 지원과 지역아동센터 돌봄 인력을 추가 배치하는 등 보육시설 운영 지원을 확대하여 안전하고 체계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다함께 돌봄센터의 운영시간을 일일 네 시간 연장하고 명학 스마트케어, 스마트케어 다함께 돌봄센터를 신규 설치 운영하여 맞벌이 가구의 돌봄 수요에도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삶에 활력을 드리겠습니다. 노인종합복지관 삼 층 컴퓨터실, 강의실, 화장실 등을 개선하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비산삼동 비산초교 주변에 노인복지관을 새로 개관하여 어르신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척추 건강을 위해 경로당 내 입식 식탁 및 의자를 설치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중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관내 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교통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회적 약자를 더 세심히 살피겠습니다. 장애인 체육시설 및 교육시설 등을 망라한 장애인 복합문화관 건립을 올해 십이월까지 완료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을 확충하여 장애인에게 안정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복지 수요가 증가한 관양동 지역의 경로당, 청소년 문화의 집, 다함께 돌봄센터 등 다양한 계층이 이용할 수 있는 다목적 복지회관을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건립하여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겠습니다. 넷째, 내일을 준비하는 청년특별시 안양을 만들겠습니다. 저는 청년특별시 안양을 선언하고 그간 청년정책의 연속성을 확보함 물론 청년의 꿈이 현실화되도록 과감하게 지원할 계획입니다. 청년창업펀드 구백이십일억 원 결성에 이은 오십억 원 규모의 이 호 펀드 조성으로 청년 창업기업의 관내 정착을 유도하고 청년오피스, 엑셀러레이팅, 스케일업 등 청년 창업기업의 체계적인 성장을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관내 기업과 미취업 창, 어, 청년을 연계하여 이십사 개월간 백육십만 원을 지원하는 등 안양형 청년 일자리 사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청년에게 힘이 되어주겠습니다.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무주택 청년들에게 전월세 보증금 대출 추천 및 이 퍼센트 이내 이자를 지원하고 학자금 대출을 제때 상환하지 못한 청년들에게 채무 금액의 십 퍼센트의 초임금, 초임금을 지원을 지급하여 신용회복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청년단체 지원을 강화하여 금융기초, 취업 역량 강화, 워크숍, 데이터 교육 등 파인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청년단체의 지속 가능성을 제고하겠습니다. 차별화된 청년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안양 일 번가 청년공간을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준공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의 자기개발과 소통 공간을 제공해 건전한 청년 문화를 조성하고 청년들의 소비 패턴과 이동 경로 등을 빅데이터로 분석해 맞춤형 청년정책 발굴에 활용할 계획이며 청년이 모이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는 청년정책 배달 사업으로 청년정책을 알리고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겠습니다. 다섯 번째, 삶이 풍요로운 문화 녹색도시 안양을 만들겠습니다. 안양시는 경기도 유일의 이에스지 평가 에이등급 도시입니다.
현재 세대는 물론 미래 세대가 보다 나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시정 전반에서 이에스지 경영을 선도하겠습니다. 지속가능 발전 기본전략 및 추진계획을 수립하여 환경과 사회의 조화를 통해 기후환경 위기에 적극 대응하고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조례 제정 및 녹색성장위원회를 구성하여 이공오공 탄소 중립 정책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전기, 수소 등 친환경 자동차 보급 지원을 확대하고 기후 에코 그린센터 조성을 올해 십이월까지 완료해 기후변화 교육과 체험 전시 공간을 시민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자연 품은 생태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안양천 고도화 사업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기반으로 지방정원 지정을 추진하고 향후 안양천에 대한 국가정원 지정 준비도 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임곡공원 이 단계 조성사업과 부흥어린이공원 정비 등 시민들에게 편안한 힐링 공간을 제공하고 석소체육관 건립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완료해 생활체육시설도 확충하겠습니다. 올해 시승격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안양 오십 년 역사 전시회, 시민의 기념식, 미래도시 안양을 위한 시민제안 공모전 등 기업, 화합, 도약을 테마로 다양한 문화행사와 기념사업을 추진하여 시민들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시민화합의 장을 마련하여 지속가능한 미래도시로서 도약의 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올해 시정운영계획은 시민 여러분의 참여 협조, 공직자들의 열정과 도전으로 꽃피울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인플레이션과 복합적인 경제위기에 직면해 있지만 우리에게는 열정과 혁신으로 이룬 자랑스러운 역사와 미래를 위한 확고한 비전이 있습니다. 어려운 역경은 시민화합과 연대의 힘, 미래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위기 극복에 앞장서 중단 없는 안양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새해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좋은 일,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